공인중개사 이 부동산 브로커 일을 지금 몇 년 하셨어요?
20년 지금 하고 있죠. 이제 20년 넘어가고 있죠.
그러면 사무실 사무실 원래 자격증 따서부터 20년이에요? 아니면 그 전에 좀 알바처럼 아, 따고 바로 시작했어요?
하면서 바로 시작했어요.
하게 된 계기는 뭐 그 전에 다른 거 하다가 이걸 하셨어요?
네네네네.
아니면 원래 부동산에 좀 관심이 있었어요?
전혀요. 저는 부동산에 붙자도 몰랐어요.
음.
부동산에 붙자도 몰랐는데, 제가,
자격증 그러면 누구의 소개로 뭐 계기로 받은 거예요?
아니요. 제가, 남편하고 어쨌든 사이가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혼 가정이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일을 안 하고 그냥 전업주부였어요.
네. 음, 음.
그전에는. 그런데 이제 이혼 가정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경제적으로 독립이 하나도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대부분 여성분들이 그 문제 예.
네. 그래서 그때 내가 뭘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그 전부터 이제 자격증 공부를 시작하고 뭔가가 나한테 그나마 제가 집에서 있었으니까 뭔가 이렇게 공부해서 자격증 따는 거.
네네. 근데 다른 자격증도 있는데 왜 부동산 자격증을 따나?
그래서
전 그게 궁금해.
아, 저는 그 전에 피부관리사 자격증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살짝 조금 해봤는데 그건 돈이 안 되더라고요.
아하하.
그리고 또 아이들 이제 제가 그 저희 큰애 때문에 독서야 공부를 해서 그게 어쨌든 간에 뭐 라이센서 비슷하게 있어요.
네.
그랬을 때 아이들도 조금 가르쳐 봤어요. 그것도 돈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돈이 되는 게 뭘까 이렇게 했더니 이제 그 부동산 그때 한참 뭐 이렇게 2002년, 3년도에 뉴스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아, 네.
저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지만 부동산으로 주변에서 이제 뭐 돈도 그러면 나도 시도해보자.
이해됐어요. 그게 몇 년도였어요?
그래서 자격 2005년도.
아,
네, 그래서 2004년도에 이제 자격증 공부를 시작을 했고, 2002년도부터 애들 아빠하고 이제 이혼 가정 막 이런 것들이 이제 왔다 갔다 했던 거였거든요.
예,
그래서 경제적으로 제가 아이 둘을 케어를 해야 되고, 그리고 저희 큰애 같은 경우에는 장애가 좀 있으니까 일반 아이들보다 돈이 더 들어가거든요.
예,
그러면서 그리고 그 가정에서 저희는 친정 엄마가 포목점을 해요. 그래서 엄마한테 가서 한 3개월 정도도 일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도 돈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엄마 거잖아요.
네.
엄마 밑에서 알바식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내가 너무 무능력하다는 거를 깨닫고 시도를 했는데 그리고 자격증을 따자마자 저는 돈을 벌어야 되겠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제일 어려운 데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밑바닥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그리고 내 몸값을 빨리 높여야 되기 때문에.
제일 어려운데 어디 들어갔어요?
처음에는 제가 이제 누가 소개시켜 준 데를 좀 쉬운 데를 들어갔는데 거기는 저에게 일감을 안 주는 거예요.
아,
그런데 한 달 정도 했는데 일이 배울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빨리 이거를 경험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래서 두 번째로 선택을 한 게 일산에서 제일 악덕주라고 하는, 네, 그러니까 모든 거를 돈은 조금 주고 모든 일은 실장한테 시키는, 그래서 거기 가면 3개월을 다 못 버틴다 그랬거든요.
아,
자격증을 걸어야 되고, 아침부터 9시부터 7시 반까지인가 일이에요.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그런데 저는 거기를 선택한 게 제가 밑바닥 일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직장 생활도 뭐 경험이 그렇게 저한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저는 생존해야 되면은 고급스럽게 일을 배워서는 안 된다는 거. 그래서 거기에 들어간 거죠.
그게 2005년도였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2005년도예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사장님께 지금도 저게 어떻게 보면은 첫 번째 기인이라고 대표님께도 그때 말씀드렸던 게, 정말 스파르트식이에요. 아침부터 해가지고 모든 물건을 파악하게 하고 그걸 저한테 질문하고 그리고 그런데 저는 오로지 배워야 됐고 내가 빨리 몸값을 높여야 됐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예, 그 감사한 마음보다는 나는 여기서 내 걸 다 만들어 갈 거야.
네.
이 사장님 거를 그대로 다 내가 습득할 거야. 그 마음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그렇게 누구 밑에서 일하고 직접 내가 자영업을 뛰어들고 내가 직접 중개사를 만든 건 사무실 차린 거는 몇 년 뒤였어요?
그리고서는 이제 제가 몸값을 높여서 이제 실장으로 또 갔죠. 돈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때 조건을, 몸값을 제가 조건을 제시를 했죠. 내가 여기에서 일을 오너처럼 일할 테니까 여기에서 얼마만큼 나를 줘라. 프로테지로.
네.
나는 기본급도 필요 없고 프로테지로. 돈을 벌어야 됐으니까. 그래서 거기서 일을 시작했는데 그분이 자꾸 말을 바꿨어요. 이제 죽기 살기로 제가 하니까 죽었던 자리를 다 만들어 놨는데 자꾸 처음에 이렇게 나한테 주기로 한 가격들이 자꾸만 깎이는 거예요. 그래서 2년 정도 거기를 해서 더 이상 여기서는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난 그만두겠다. 이제 그랬더니 그때 그분이 저한테 조건을 제시를 했어요. 잡아서. 5대5로 줄 테니까. 그러면서 그때 이제 동업식으로 저는 돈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저는 동업식도 싫고 내가 돈을 댈 돈이 없지만은 이자를 주겠다. 그래서 8.5%의 이자를 주고 같이 동업이 그때 시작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본격적으로 저는 그분이 일을 하든 안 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고 제가 해서 돈을 <laughs> 가져가야 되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제가 다 일을 했죠.
그러니까 자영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본을 마련하기 위한 그 자본에 대한 이자를 8.5% 줬다는 거예요?
근데 그 네네네네네. 예를 들어서 이게 그, 우리가 부동산을 오픈을 하려면 최소 1억 이상이 들어가거든요.
예, 예,
그럼 5천만 원에 대한 이자는 내가 정확히 주겠다. 내가 돈이 지금 5천만 원이란 돈이 없으니까, 네네네.
이해됐어요.
그분에게 빌려서 이자를 준 거죠. 그래야 제가 좀
그게 2년, 2년 뒤였어요.
네, 2년 뒤. 네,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오너의 길을 걷기 시작한 거고,
예. 그럼 그분이 아웃되고 혼자서 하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였어요?
2013년부터요.
아, 그럼 또 한 몇 년을, 5년, 5, 6년 또, 5, 6, 또 아, 이해됐어요.
같이 했죠. 네. 같이 하면서 거의 제가 이제 도맡아 한 거죠. 도맡아서 하고, 그런데 또 이거 계기도, 제가 또 기인을 만나게 된 계기가, 이 오픈을 제가 하면서 됐던 게, 여기에서 저는, 상당히 그래도 의리를 중요시해요.
네, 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게 저만의 기준치라 그럴까? 절대 제가 먼저 사람을 뒤통수를 쳐본 적은 없어요. 말을 하고 나면은 정확하게, 근데 이제 그분이 돈을 벌게 되고 뭐가 되니까 욕심이 생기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서 저에게 이제 또다시 이렇게 그, 왜냐면 저는 그분에게 돈을 빌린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가게가, 저는 같은 가게, 내 가게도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은 본인 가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저는 이렇게 내보낼 수 있다는. 예. 그리고 어느 날, 본인은 남편하고 해야 되겠다. 그걸 제가 다 읽어놓은 건데, 그래서 그때 정말, 그때 배신감이라는 거는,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오픈을 하는데 제일 돈이 없으니까 제일 죽어가는 자리에 정말 아이들 마지막까지 남겨놓은 금반지까지 다 팔아서 가게를 오픈을 했어요.
네네.
근데 그때 내 가게를 오픈하니까 세상을 또 얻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또 정말 그동안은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것과 더 많이 직접 단지 단지마다 사진 찍으러 다니고 그걸 블로그라는 걸 처음으로 만들어서 막 올리기도 하고 손님들 직접 다 오시는 거 24시간 거의 일했던 것 같아요.
음,
그 준비가 돼 있으니까 저에게 투자자 대표님이 오신 거예요.
어, 네,
그래서 그분에게 준비가 이게 물건 같은 거 전체 일산시의 물건을 다 파악하고 있으니까 그분이 하고 이 오셨는데 물건을 처음에는 10개 정도 이렇게 찾아줬는데 어느 날 그분이 저한테 딜을 하더라고요.
네.
내가 당신하고 앞으로 일산 거를 100개 이상을 할 건데 맞춰줄 수 있느냐. 그래서 저도 그때 또 딜을 했거든요.
내가 100개, 500개도 맞춰줄 수 있다. 그런데 고양시 물건을 저 아닌 다른 부동산하고 이 경쟁을 시키면 나는 안 하겠다. 나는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경쟁이다. 하지만은 고양시 물건을, 일산 물건을 찾는다면, 저한테만 찾는다면은 제일 좋은 물건으로 항상 물건을 만들어 놓겠다. 그리고 끝까지 그거를 책임지고 만약에 안 되는 물건도 소개를 했는데 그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가 회수를 하겠다. 그 조건이 맞으면 나는 여기 하겠다. 그랬더니 그 대표님이 너무 어이가 없었나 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자신도 있었지만은 그 옆에 지금 나는 지금 생존이 문제인데 여기에 다른 부동산들하고 경쟁해서 그분의 물건을 맞춰줄 수 있을 정도로 올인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다른 것들에 대해서 이 포기할 게가 많은 건데 그러면은 다른 부동산들하고 경쟁하고 이분을 계속 잡아야 되는, 전 그게 싫었어요. 차라리 일반 사람들을 대상으로 더 하지. 그래서 그분하고 그래서 협약을 맺었어요. 맺어가지고 100채가 아니라 거의 한 1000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거의 한 2014년부터 18년 정도까지. 그러면서 제가 부동산을 그래서 그분 때문에 또 다른 데 오픈을 하고 이분 물건을 찾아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 지역만을 찾을 수가 없으니까 직접 가서 오픈해서 그 지역에서 물건을 제대로 발품을 팔고 뭔가 해서 그분의 그냥 그분은 와서 본 게 아니고 제가 다 모든 것들을 해서 섭렵을 해줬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분하고 그 인연으로 저도 이제 그래서 정말 그분이 이제 이 물건을 드렸는데 그분이 그분의 고객들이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면은 제가 그걸 이제 받아서 제가 투자를 한 거예요.
음,
왜냐하면 저는 제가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만 이렇게 예, 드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분과의 약속을 그분의 고객들이 또 이렇게 물건을 받으면 배신을 해서 저한테 직접 전화를 해요. 그분한테 이게 수수료를 드려야 되는데 그분한테 수수료 드리는 것보다 어차피 그분한테 수수료 드리고 저한테도 수수료를 줘야 되니까 양쪽으로 들어가니까 그 고객들이 배신하고 다이렉트로 저한테 전화를 했을 때 저는 직접 거길 통해서 오시라고.
음.
그리고 이제 여기 대표님에게도 이렇게 이렇게 오시는데 근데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분하고 관계에서 물건 해주는 거는 자기가 끝났으니까 그 다음 거 계속해서 책임지고 그 사람을 관리하는 거는 저한테 하라고. 그래서 그런 문제들까지 다. 네. 그래서 그리고 나서 그분이 이제 또 다른 지역으로 갔을 때 저에게 같이 가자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 저는 고양시에서 일산을 지켜야 되고 내 가족이 여기가 있고 저는 참고로 운전도 잘 못하고 그래서 일산 거를 제가 있을 때는 언제든지 물건을 주겠다. 하지만은 대표님하고 같이 그 일은 도움은 드리겠지만 서로가 따라다니면서 같이 일하기에는 내가 내 삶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서 지금도 이제 가끔 연락하고 그러거든요.
음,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그분이 두 번째 계네요.
그러면 피디님 생각에는, 네, 그럼 피디님 생각에는 거기에 지금 고양시에 또 다른 중개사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네.
다른 중개사가 있었을 때 그 중개사들하고 피디님의 지금 차별점이 어느 정도 나오긴 했는데 피디님이 생각하는 피디님만의 어떤 경쟁력이라고 할까 차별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네네네.
정병임이라는 사람은 다른 브로커랑 뭐가 달라요?
음, 저는 일단은 그분의 스스로를 생각하고 물건을 갖다가 계약만 중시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책임진 게 예를 들어서 물건을 이 사람에게 줬을 때 나중에 안 됐을 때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였기 때문에 그냥 그분이 계약한다 그랬을 때 어떤 거를 이거 계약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걸 계약을 하면 리스크까지 다 알려드리고 다른 선택을 그리고 나하고 하지 않아도 좋으니까 이런 물건들은 좀 더 고려해 보시라고 이런 것들을 했고 그리고 저는 지금도 고객을 많이 관리하고 있거든요. 집을 10채, 20채 뭐 있으신 분들도 저는 내 것처럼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들을 하다못해 인테리어까지도 수도꼭지가 고장났다. 그러면은 그분한테 먼저 연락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해서 제가 인테리어 업체를 보내고 그리고 그 비용이 뭐 작지 않으면 그냥 제가 지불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내 집처럼 관리를 해줘야지 그게 그 관계에서 계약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 다음으로 계속해서 연결해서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러면 또 다른 분들도 모시고 오고 모시고 오면은 그분들까지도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 뭐 외국에서도 그렇고 대구, 부산 모두 이렇게 전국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얼굴을 한 15년째 안 보신 분도 있어요. 그분 집들을 관리해주고 그러니까 한 번도 제 이익을 위해서, 물론 이익이라는 것도 있죠. 이분들에 의해서 수수료가 나오는 거고, 나를 믿고 공짜로 해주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그 대가는 제가 치러야 된다는 거. 그리고 다른 것들은 몰라도 여기 일산에 있는 지역에 모든 정보는 다 알려준다는 거. 그래서 집을 팔아야 될 때, 사야 될 때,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게 저는 일반 중개업자하고는 굉장히 다른 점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걸 고객들이 알아차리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려요?
그래서 다른 분,
고객들이 일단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2년 정도. 이제 재계약이 되거나 팔 시점이 되거나 이럴 시점에 부동산은 바로바로 알아차리지는 못해요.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피디님 그렇게 뒤에서 고생하고 케어하고 다 손을 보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 처음에는 모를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2년 정도 지나면 이제 전세 계약이 만기가 돌아온다든지 집을 팔아야 될 시점이 된다든지 이럴 때 항상 그분들 입장에서 그래서 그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다른 데로 갔다가도 저한테 마지막에 와요. 그리고 다른 데로 했다가 급해가지고 했다가도 무슨 상담을 할 때는, 그리고 부동산에 대해서 이렇게 정책이 바뀌고 이러면 저는 정확히 공부를 해서 다 그런 것들 세금 문제 이런 문제들도 일단은 어느 정도는 리스크, 물론 그 리스크가 아닌 것, 저 위에 좋은 것들은 다른 사람들도 다 알거든요. 하지만 지켜야 될 거는 리스크거든요. 그리고
어떤 리스크가 있어요?
부동산을 첫 번째 계약을 할 때는 사람들은 이건 단기에서 이익을 볼 수가 없거든요. 적어도 저는 4년에서 5년 정도 네가 여기에 버틸 수 있는지 그거를 체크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주식이나 비트코인은 이게 환금성이 바로 되지만 집이라는 거는 부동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2년, 4년이라는 게 뭐든지, 그리고 대통령이 5년에 한 번씩 바뀌잖아요. 그럴 때마다 정책이 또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리스크들이 정책이 바뀔 때마다 리스크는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돈은 절대 몰빵하면 안 된다. 적어도 이 돈은 내가 4, 5년 정도 안 쓸 돈으로 투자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이 4, 5년 뒤에도 그러면 절대 손해보지 않거든요. 부동산 5년 이상 가지고 있으면 손해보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2년 만에 이 두 배로 늘리려고 그러고 뭐 하고, 그리고 지금도 서울이 집값이 엄청 올라간다 그러잖아요. 저는 지금 5워 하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그게 돈이 100억이 있는 사람들이 50억짜리 투자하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산이 10억인데 20억짜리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거기에서 그 리스크는 어마무시하거든요.
음.
이 정책이 요즘에는 하루에도 바쁘게 이렇게 움직이고 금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움직이고, 그러니까 이런 리스크를 사람들은 생각 안 하고 남의 경험과 남의 거 이런 것들만 보고 나도 이 정도 투자하면 이만큼 벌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세금, 그리고 그거 가지고 있을 때 부대비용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좀 해주는 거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피디님하고 거래하는 게, 아, 다른 중개업자들도 이 정도는 알고 이 정도는 케어하고 거래하는 거 아니냐.
네가
그런 사람들이 사실 잘 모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피디님의 차별점이라고 지금 나름 얘기는 하고 있는데, 이게 다른 사람도 다 그렇게 해. 이렇게 생각하는 그 피디님만의 어떤 디테일한 그 증거가 있어요. 말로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뭔가, 아, 나는 이게 확실히 차별점이야. 다른 중개인들은 이 정도까지 한다고 너희들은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너희들 생각하는 거와 좀 달라. 약간 이런 어떤 증거들이라든가 아니면 그 말을 더욱더 이렇게 신뢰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백업할 수 있는 뭔가 있을까요?
어, 일- 일단은 여기 고양시에 웬만한 부동산들, 오래 했던 부동산들 있잖아요.
정병희 차별점.
투자 손님들이 오면은 저에게 상담을 해요. 부동산 브로커들이.
이런 이런 손님이 왔는데 어떤 지역으로 어떤 리스크가 <laughs> 있는지 일단 저한테 부동산 업자들이 제가 이제 업자들에게도 이런 설명을 해주기도 하지만은
그러니까 다른 중개사들이 피디님한테 질문한다는 거예요?
네네네. 이 집을 사야 돼, 어째야 돼, 저한테 물어봐요. 본인들도 투자할 때도. 그 정도로 이제 여기 일산에서는 제가 이렇게 그 정확하게 어느 정도 볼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고 또 하나는 일반 사람들은 처음에 오는 사람들은 몰라요. 모르고 그러면은 저는 제가 그분들이 다른 데서 계약을 해도 절대 그분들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러지 않아요. 하지만 제가 설명을 다 듣고 가가지고 이랬대. 딴 데서 샀다가 집을 내놓을 때는 저한테 다시 돌아와요. 그때 나한테 말 들어야 되는데 그때 그게 맞았는데 이런 분들이 많이 있고요. 이번에도 하나 이렇게 그 몇 분들 계약을 시킬 때 한 분이 영끌을 해서 서울로 들어가시려고 했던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제가 다른 데를 계약시켰어요. 근데 그분이 고맙다. 그러면서 다른 친구분들을 소개시켜줘요. 그러니까 그 내가 상담을 하러 왔을 때 그분들에게 좋아요, 이거 계약해야 돼요, 그게 아니고 이런 리스크들을 알려주면 이분들이 다른 데를 또 많이 알아보더라고요. 다른 부동산도 갔다 오고 설명도 하고. 근데 나중에는 저한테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뭐냐면은 다른 부동산에 갔을 때는 그 물건만 소개해주고 그 물건만 보여주고 뭔가 이렇게 하는데 리스크를 설명해주는 부동산들이 없대요. 그리고 여기까지 그 돈을 가지고 이 10억 가지고 있으면은 3년, 4년, 5년 끝까지 이것까지 해주는 사람이 없대요. 그리고 그 부대 비용의 리스크에서 얼마나 돈이 많이 발생되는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이 와서 그 다음에 이제 돈을 하신 분들이 제 주변에 저 때문에 돈 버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믿고 맡겨주는 분들, 이런 분들이고 부동산 업자들도 저에게 본인 투자할 때는 저에게 물어보고 손님들이 투자자가 오면 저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 하다못해 네, 그런 것들이 저희가 차별점이라고 봐요.
음,
네. 근데 요즘에는 예전에는 다 알려줬어요. 업자들에게. 요즘 잘 안 알려줘요. 네가 공부해 이래요.
이해됐어요. 음.